지금 제가 뜯어서 그런데 여기가 여기도 원래 저 그런 게 걸렸거든요.
네.
근데 실밥이 있어서 제가 혼자 뜯었어요.
몸무게 잘 빠지나요?
십육 킬로그램 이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지금 뭐 저, 저 녹화하고 있어요? 네.
제가 한 번도 선생님이랑 대화하는 걸 찍어서 해, 찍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쵸, 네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그 절제술을 하고 나서 체중이 안 빠져서 우회술을 또 하는 경우가 별로 효과적이지 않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네네.
근데 왜 효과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그
어떠한 일이든 한 가지 수술의 결과가 나빴던 환자는 이제 우리 몸에 어떠한 형태든 이제 위장관에 물리력을 가하는 수술 자체가 환자한테 잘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요. 물론 어, 체중 감량에 문제가 있어서 재수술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논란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노하우가 있고 한데 어, 사실 저도 뭐 건방지게 얘기하면 별의별 걸 다 시도해 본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제가 얻은 결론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전문가들이 얻은 결론은 일단 한 가지 수술에 실패한 환자는 어, 이 차나 삼 차 수술 어떤 걸 택해도 성공 확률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수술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꼭 필요한 환자가 있고 그 환자한테 적절한 수술을 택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굳이 부연 설명을 드리면 위절제나 우회술이나 기본적으로는 음식량 섭취를 줄여서 살을 빼는 거고 체중을 줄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위절제 했던 중간 부위를 뚝 잘라 올려서 소장을 한 일 미터 끌어올렸다고 이 환자 살이 빠질까지다 라고 하는 거는 어찌 보면 의사도 착각, 환자도 착각이었던 거죠. 의사들이 그냥, 그냥 생각해 볼 때 위절제보다 우회술이 큰 수술이니까 위절제하고 안 돼서 우회술하면 될 거야 라는 착각을 했던 거고, 실제로 제가 초창기 때 이천십칠 년까지 열세 명의 환자의 위절제 실패했던 환자를 우회술을 했는데 아주 반응이 없는 건 아니죠. 다만 몇 킬로도 빠지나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드라마틱한 결과가 안 생기더라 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잘 돌이켜보니까 그냥 가운데 뚝 잘라서 소장을 올려붙여봤자 살이 빠지는 component는 어, 소장을 우회한 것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회술의 기본 컨셉은 소장 우회 때문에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여전히 위 사이즈를 줄여 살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 기본 개념을 우리가 잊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천십칠 년부터는 위절제 환자가 실패를 해서 우회술을 택하거나 십이장 우회술을 택할 때 위 사이즈를 다시 한번 줄입니다. 환자한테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수술의 안전 문제가 안 되는 선에서만큼은 제가 위 사이즈를 줄여서 수술합니다. 그 위절제를 선호하시는 선생님들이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일단 위절제 해보고 어, 결과가 나쁘면 뭐 우회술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 자신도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었었고요. 근데 그건 아니라는 얘기를 분명히 해드리고 싶습니다. 몸무게가 다시 느는 사람들은 애프터 위절제 후에 결국 우회술에서 체중이 다시 늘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건 사실은 저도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전에 열세 명은 그냥 위를 뚝 잘라서 우회술을 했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위를 다시 성형을 해요. 가능한 한 작게 만들어서 역시 일정 기간 들어가는 양이 적게끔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서 이 환자들 결과가 좀 나아지고 있죠. 이제 구십일 킬로그램 환자는 육십팔, 뭐 백사에서 칠십 이 떨어져 가고 있죠. 확실히 환자의 삶의 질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단편적으로 위절제에서 안 되는 환자 우회술 하면 된다라는 생각은 옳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처음 수술이 중요하고, 어, 처음 수술의 결과가 충분할 수 있도록, 어, 속상한 얘기지만 수술까지 했는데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예, 수술까지 하셨어도, 어, 식사 패턴, 어, 탄수화물 줄이는 것, 단백질 늘리는 것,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그 공복감을 컨트롤하는 요령들, 이런 것들은 배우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지금 저랑 같이 수술하신 분들 어때요? 추이가 저랑 비슷한가요? 아니면
아, 다행히도 비만수술 환자의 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드라마틱한 결과를 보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당연히 그 거의 비슷한 경과를 취해요.
저 언제까지 그러면 빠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보통 일 년인가요?
음, 예.
근데 지금 빠지는 거 보니까 한 칠십 킬로그램대까지밖에 못 갈 것 같아요.
시작 몸무게가 얼마였죠?
백오요.
백오면 대개 한 육십오 안팎에서 멈춰서죠. 근데 또 하나 오해를 미리 하나 말씀드리면 수술로 너무 많은 체중 감량도 요요만을 조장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적정한 체중 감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환자분은 나는 꼭 숫자 얼마까지 가야 되라고 하는 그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바람직한 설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냥 자기 체중에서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 인터넷에서 원하는 정상 체중을 원하는 거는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체중이 요요가 안 와요. 오히려 너무 많이 빼면 반등해요.
아, 네.
우리 몸은 자기 항상 보호하려는 기전이 있기 때문에 반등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얼마인데요? 체중이?
저 지금 팔십칠이요.
수술한 지 얼마 된 거죠?
팔월 십구일 날 수술했으니까.
구, 십, 삼 개월이 좀 못 됐네요.
네.
그럼 가장, 가장 보편에서 좋은 쪽으로 빠져가고 있는 거죠.
몸이 진짜 많이 좋아졌거든요, 제가.
네. <laughs> 얼굴 색이 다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처음에 뵈셨을 때 그때 얼굴하고는 그때 얼굴이 붉은, 붉은 기운도 굉장히 안 좋았고, 그렇죠.
아, 진짜요?
자, 조금만 빠져도 많이 좋아지시죠.
계단도 옆으로 내려와, 한 칸씩 내려왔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웬만하면 다 계단으로 그냥. 아, 근데 생리가 지금 피가 안 나오고요.
생리 문제 좀 어떠세요? 네.
까만 피가 한 달 정도 나와요, 그냥.
한 육 개월까지는 좀 지켜보시고, 이런 상황이면 그러니까 뭐 한 달쯤은 건너뛸 수 있지만 그래도 뭐 두 달씩 건너뛰는 일 없이 정상으로 돌아올 거고요.
네.
걱정 안 하셔도.
약은 언제까지 먹어야 되나요? 그, 뭐, 간 우루사랑, 그 다음에 위.
어떤 약들? 우루사는 육 개월. 우루사를 드시는 목적은 담석증 예방을 위해서입니다.
네.
담즙이 정체가 되면 담석증이 잘 생겨요.
네.
네, 이제 그런 그 우루사를 쓰면 그런 담즙의 성질이 조금 연해져서 정체가 덜 돼서 어, 담석증 예방이기 때문에 쓰는 거고, 육 개월만 쓰시면 되고요.
위 약 먹고 있고.
식도염 약 드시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요.
육 개월까지 드시는 걸로 추천드리죠.
네. 그리고 아직 머리는 안 빠졌어요.
물론 시기적으로도 아직은 탈모가 오기 시기 좀 일르긴 해요. 네, 근데 어, 식단을 그래도 파우더를 매일 드셨나요?
네, 매일 오십, 오십 이상.
아, 그러니까 안 빠지죠. 탈모는 모두한테 생기는 일이 아니에요. 비만 수술 후에 탈모는 큰, 가장 큰 이제 환자들의 스트레스인 건 맞으나, 왜냐면 많은 수의 환자분들이 사실 그 단백질 파우더를 다 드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렇죠.
네, 맛도 그렇고 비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잘 안 드시다 보니까 생기는 일이었었고, 환자분은 아마 그래서 더, 어, 체중 감량도 조금 더 많고 네. 몸매 균형도 덜 깨지고 했던 게 아마 단백질 파우더를 잘 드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일주일간 토하신 적은?
엄청 많이 타요.
그건 안 되는데. 아까 영양사가 뭐라고 하지 않던가요, 그러면?
뭐라고 했어요?
어, 그 토하는 횟수가 그래도 눈에 띄게 줄었나요?
아니요.
왜 토할까요?
그냥 빨리 먹어서요.
예, 그건 꼭 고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식도가 많이 손상이 돼요. 위절제술에 식도염은 문제가 됩니다. 지금 솔직히 드시고 계시던 식도염 약을 하루나 이틀만 끊어보죠? 아마 가슴이 호러 탈 거예요. 예. 그
근데 지금 제가 약, 약을 잘 안 먹어요.
제가 수술 많이 잘했네요.
네. 그래서 괜찮긴 한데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돼요. 그래도 토하시는 건 안 됩니다. 네네.
네.
그거는 반드시 고치셔야 되는 습관이에요.
네.
근데 죄송한데 그럼 토하고 바로 또 드시거나 그러지 않으시죠? 그건 치명적인데.
그럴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어요.
어, 절대 안 됩니다. 네네.
네.
첫 번째 하실 일은 식사하다가 토하셨으면 그 식사 버리는 겁니다. 네, 그 끼니 넘어가는 거고요. 다음 끼니 때까지 안 드셔야 됩니다. 뭐 물에, 물이나 뭐 간단한 음료수를 제외하고는 그 끼니 넘어가 반드시 꼭 그렇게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수술하셨다는 것을 머릿속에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놓는 연습은 하셔야 돼요. 의도적으로.
네.
식사 중간에 반드시.
네.
토하는 게 줄어, 줄어들지도 않아요?
제가 천천히 먹고 혼자 먹으면 안 토하고요.
네. 네. 네.
사람들이랑 꼭 같이 먹으면은
그 뜻은 환자분이 그래도 제가 표현을 하자, 의사로서 표현하자면 다행히 정신과적인 문제도 아니고, 두 번째는 구조적인 문제도 아니어서 그나마 난데, 그래도 그러니까 결국 주변 분들이 수랑을 모르는 거죠. 그렇죠. 다이어트 한다고 얘기를, 그 공개를 분명히 하세요. 그렇게 하셔서 분명히 식사 속도 조절하셔야 돼요. 다른 궁금하신 거는?
없습니다.
네.
저 언제 또 다음 달에 오나?
삼 개월 뒤에 뵐게요.
삼 개월이요?
예. 괜찮으시겠죠?
네. 만약에 문제 있으면 더 여쭤볼게요.
연락, 예, 토하시는 상황이 벌써 발생되면 안 됩니다.
네.
집에 있는 우루사 잘 챙겨 드시고, 영양사가 얘기한 씹어먹는 비타민 잘 드시고요.
네. 네.
다, 나중에 다 손해봅니다. 환자분 그런 거 안 하는 거.
네.
식도염약 잘 드세요.
네.
네, 잘 드셔야 되고.
저 비타민 D 부족한데.
그래서 어떻게 하고 계세요?
가만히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구 점 칠 일이었네.
주사 맞고 가시죠.
칠월 달에.
네네.
네. 엉덩이요?
네.
네. 근데 식욕이 잘 억제가 안 돼요.
네.
막 하- 돌아서면 배고프고 자꾸 뭘 주전부리를 먹게 되거든요. 근데 지금 시기에는 그 식욕 억제제를 먹는 건 안.
안 좋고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네. 정신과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네, 일단은 영상이 길어져서 제가 교수님의 말씀을 좀 요약을 해드릴게요. 어, 사실상 저는 이제 혼자 있을 때는 식이 조절이 잘 되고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식사량이나 식사 속도 조절을 잘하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먹도가 없었기 때문에 어, 정신과적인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지만, 그래도 사람들과 있을 때는 식사량이나 또 속도 조절이 잘 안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제가 먹도를 계속하고 그렇다면 어, 정신과 협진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사실 이제 그렇잖아요. 정신과라는 게 좀 어감이 부정적인 것은 사실인데, 꼭 약물적인 도움이 아니더라도 외과적인 걸로 해결이 안 되는 것, 예를 들면 식욕에 대한 심리적인 부분, 이런 것들은 사실 누군가 짚어주고 그럴 전문가가 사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날 바로 정신과 진료를 좀 예약을 했고 두 시간 정도의 이제 대기 시간을 갖고 그리고 진료를 이제 받게 됩니다.
다른 거 뭐 운동이나 이런 거를 하라는.
좋죠. 네, 운동하는 것도 좋고. 그래서 보통은 그냥 제가 권하는 건 사람들 공 갖고 하는 거가 좋아요. 공을 갖고 하는 게 아까 얘기했던 목표가 생기잖아요. 피트니스는 정말 재미없고요. 이거는, 이거는 예를 들면 보상이 좀 늦은 거예요. 예를 들면 난 정말로 몸이 예뻐지고 멋있어져야만 만족하게 되는 보상이 한참 뒤에 온단 말이죠. 공 갖고 하는 건 그날 스코어들이 있는 거고 그때그때 보상들이 있어서 이거는 어쨌든 내 도파민을 좀 더 건드려줘요. 모든 이런 행동하는 거는 보상이 다 느려요. 무슨 말이냐면 먹는 거든 알코올이든이 제일 빨라요. 그래서 알코올 중독 환자들을 등산하는 거든 낚시하는 거든 마라톤 하는 거든으로 끌어가려고 이론적으로는 교체되면 참 좋겠는데도 사람들은 제일 쉬운 건 이렇게 먹는 거거든요. 차선을 주는 거죠. 뭐 아무튼 마카롱 먹고 싶다는 애한테 초코파이를 사 주는 거예요. 이거라도 먹으면 배부르면 마음이 달라져 라고 얘기해 주긴 하는데 스스로한테 계속 그래야 되는 거긴 해요. 먹는 걸 계속 찾게 되는 거에 있어서 다른 방식으로 보상을 주는 것들이 꾸준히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항우울제 조금, 그리고 뭐 이제 이렇게 의존 회로에 있어서의 뭐 보상 회로에 있어서를 좀 차단하는 약 조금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근데 그거 사실은 제가 적극적으로 권하는 분들은 폭식이 심한 환자들, 애초에 김용진 교수님을 찾은 게 아니라 이렇게 막 토하는 게 너무 심해서 정신과 자체를 찾아온 분들한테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권하죠.
그냥 조금 먹으려고 노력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그럼 일단 제가 약을 따로 먹진 않아도 되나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정말 우리가 그냥 합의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것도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사실은 이제 중간에 영상이 더 있었는데 제가 용량이 부족해서 어, 저장이 좀 안 됐어요. 어, 일단 선생님 말씀은 그렇습니다. 선생님 기준으로는 어, 저를 보면 제가 먹토를 하는 이유가 정신과적인 데 문제가 있다고 어, 판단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오랜 기간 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습관 때문에 나오는 문제라는 거죠. 어, 사실은 이 술과 담배 그리고 식욕에 따른 폭식 같은 거, 이게 사실은 우리에게 제일 싸고 또 빠르게 먹히는 보상이잖아요. 특히나 이제 초고도 비만 환자들은 오랜 기간 동안에 먹는 걸로 그 보상을 받았었고, 이것이 사실 단순히 외과적인 수술만으로는 당장에 그 습관이 고쳐지는 거는 어렵다고 판단이 되잖아요. 저도 이렇게 위는 굉장히 작아졌지만 사실 심리적으로 먹고 싶은 어떤 욕구 이런 거는 상당히 계속 그대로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그 속도를 제가 이기지 못해서 결국은 먹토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이제 공을 가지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스코어들이 있어서 바로 보상이 가능한 스포츠를 하라는 겁니다. 이제 그 도파민을 계속 자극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원한다면은 항우울제 그리고 이제 의존회로, 보상 회로를 차단시켜주는 약물의 도움을 좀 받게끔 이렇게 도움을 주실 수 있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그 약물을 제가 복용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어떤 폭식을 했던 습관들을 다른 대체하는 습관으로 변화시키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그런데 사실 이런 정신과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런 약을 먹어야 하는 분들은 사실 따로 있다고 해요. 폭식이 아주 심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수술을 해서 먹토를 하는 게 아니라 수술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먹고 토하는 게 너무 심한 분들은 이제 정신과를 찾아오셔야 되고, 이제 그런 분들한테 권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도움은 되지만 선택은 제 자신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수술을 한 지 아직 얼마 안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스스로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래서 운동을 할 겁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 제가 또 상세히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